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입니다. 오늘은요, 당신은 지금 치킨이 땡긴다, 땡긴다, 땡긴다. 당신은 지금 치킨이 땡긴다. 당치땡에 크림치즈 치킨을 먹어볼 겁니다. <laughs> 와, 제가 우연히 이렇게 어플 보면서 이거 치킨집 진짜 이름 대박이다 이렇게 하고 넘어갔던 적은 있기는 한데 이제 시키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요 당치땡의 크림치즈 치킨을 또 리뷰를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신 게 있어가지고 지난번에 떡볶이 했으니까 이번에는 치킨을 먹어보자 해서 이번 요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름만 들었을 때는 크림치즈 치킨, 도대체 그게 무슨 치킨일까 좀 궁금했거든요. 이게 비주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익숙한 비주얼이더라고요. 처갓집 치킨 그 슈프림이랑 비주얼이 굉장히 비슷하던데 그거랑 진짜 맛도 비슷할지 아니면 좀 다른 느낌일지 그게 굉장히 또 궁금해졌습니다. 네, 그래서 금액도 제가 약간 비교를 해봤어요. 근데 처갓집 슈프림은 그냥 슈프림이 19,000원, 매운 핫 슈프림이 20,000원인데 당치땡의 이제 크림치즈는 뼈치킨, 순살치킨 모두가 다 18,900원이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글씨를 잘못 읽었나 봐요. 그래서 저는 원래 뼈를 시키려고 했는데 순살을 시켜버렸지 뭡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순살 크림치즈 치킨을 주문을 했고요. 다른 건 따로 주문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한 마리만 주문을 했습니다. 네, 그럼 또 배달이 오면 세팅을 하고 자세한 리뷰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일단 그래서 도착을 한 건 치킨 한 마리, 그리고 치킨무, 그리고 작은 콜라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자 치킨 박스를 오픈을 하니까 와, 진짜 그 사진으로 봤던 슈프림과 정말 좀 비슷한 이미지의 치킨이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치킨을 제가 이렇게 그릇에 옮기려고 하는데 이게 순살 치킨이 양이 엄청 많은 것처럼 보이거든요. 소스가 진득진득하게 이렇게 약간 좀 걸쭉한 느낌의 그런 소스가 아니고 되게 약간 묽고 소스가 정말 많아요. 치킨 소스가 이렇게 많은 거 진짜 처음 봤어요.
아, 되게 매콤하다. 이게 딱 그 수제로 만든 것 같은 딱 그런 느낌의 양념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진짜 걸쭉하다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뚝뚝 떨어진 묽어요. 그리고 치킨 위쪽에는 이렇게 크림치즈로 보이는 위에 하얀 소스들이 뿌려져 있고, 마찬가지로 요거는 뭐 그 아래에는 당연히 안 뿌려져 있어요. 와, 이것도 좀 오묘하긴 오묘하네요. 이 튀김옷이 약간 이런 좀 약간 이렇게 덜 걸쭉한 이런 약간 소스를 머금고 있으니까 예, 축축한 느낌? 약간 눅눅한 느낌은 분명 있어요. 확실히 슈프림하고는 완전 다른 맛이에요. 이거는 마요 느낌보다는 크림치즈가 맞아요. 그러니까 위에 튀김옷이 어떤 느낌이냐면 완전 비슷하진 않지만 그 새우튀김 같은 거 카레밥, 카레소스 이런 게 같이 넣어서 먹을 때나 떡볶이에 담궈져서 먹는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튀김옷이에요. 처음에 살짝 먹었을 때는 약간 매콤하다 생각했는데 먹을수록 좀 매콤하다는 느낌은 좀 덜 들고 먹을 때보다는 혀에 이렇게 남는 매운맛들이 좀 있어가지고 매운 걸 아직 못 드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매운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고 어린아이들이 먹기에도 좀 맵게 느껴질 것 같아요. 제가 핫 슈프림을 또 먹어봤으니까 진짜 매운 치킨인데 이거는 그렇게까지 맵지는 않아요. 개인적으로 이 위에 있는 크림치즈 소스가 엄청 임팩트 있게 다가오진 않네요. 뭔가 맛이 엄청 진하게 느껴지진 않아요. 누린내는 안 나고요. 거북한 향이 느껴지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끝에 느껴지는 맛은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양념치킨 맛이랑 비슷해요. 처음 느꼈을 때 그 맛이 약간 좀 달라요.
그런 거 있잖아요. 집에서 엄마가 양념치킨을 직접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양념치킨 소스를 만들다가 뭔가 배합을 약간 좀 다르게 해가지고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게 만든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의 양념치킨 맛이랄까요? 진짜 다르거든요. 그래서 진득한 그 양념치킨의 단맛이 진짜 강해요. 예, 맞아요. 먹다 보니까 마늘 맛이 꽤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먹고 나서 입에 남는 느낌들이 마늘 향과 맛이 나요. 그리고 이제 생각보다 먹으면 먹을수록 그 양념치킨의 맛 중에서 되게 단맛, 그 단맛이 엄청 저는 진득하게 느껴져요. 지금 이 안쪽이 엄청 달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단맛이 강하면 되게 질리고 느끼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저한테는 되게 많이 먹을 수 있는 치킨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네. 그게 좀 특이하네. 일반적인 양념치킨인데 마늘 맛이 많이 나네요. 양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약간 이제 질려서 못 먹긴 했지만 그래도 배가 엄청 찬 느낌이라서 이제 그만 먹은 건데 그랬는데도 지금 사실 절반 이상이 남은 것 같아요. 소스도 엄청 많이 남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양은 진짜 엄청 많이 주는구나 <laughs> 그 생각을 했고, 이게 이제 만약에 입맛에 맞으시는 분들한테는 엄청난 장점이겠죠. 그래서 가성비 치킨이라고 하는 거기도 한가 봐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가 제 개인적인 입맛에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 소스가 너무 이렇게 걸쭉하지 않고 좀 이게 너무 막 훌렁훌렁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튀김옷에 너무 이렇게 흡수가 된 거죠. 그래가지고 원래 양념치킨은 사실 뭐 눅눅한 느낌도 있고 뭐 그렇긴 하지만 얘는 좀 다른 느낌으로 좀 눅눅해요. 그래서 하여튼 좀 튀김옷이 좀 아쉬웠다는 거? 그 다음으로는 마늘맛 나는 건 좋아요. 마늘맛, 전 마늘맛 좋아하니까 마늘맛 나는 건 좋은데 뭔가의 배합이 좀 아쉬웠어요. 너무 이렇게 진득하게 달면서 약간 느끼한데 뭔가 좀 아쉬웠어요. <laughs> 근데 이제 이런 맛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약간 호불호는 있을 것 같다.
어쨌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저는 다시는 안 먹을 것 같고 그냥 원래 먹던 거 시켜 먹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당치땡에 다른 치킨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치킨 누린내 안 나고 양 많고 이런 부분은 굉장히 장점이었으니까 다른 치킨은 또 마음에 들 수 있으니까 <laughs> 다음에 또 다른 신메뉴가 나온다면 먹어보는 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아, 그 더워. 아, 야, 야! 야, 나! 아, 그만 땡겨. 아, 왜 이렇게 땡겨? 뭐라고? 치킨이 땡긴다고? 나는 오늘 치킨이 땡긴다. 아, 야, 야, 야! 야! 아, 먹을 테니까. 아, 오늘 치킨 땡기니까 얼른 코코 먹을게. 아, 나. 나는 오늘 치킨 땡긴다.
<laughs> 진짜 웃기다.
오늘 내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문이 다 닫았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식은 치킨을.
이렇게 내가 먹어보고 평가하고 본인이 이제 식은 거 먹어보고 한번 비교를 해드려.
옙.
그냥 일반 양념청양 맛인데? 옛날에 먹었던 양념치킨이야. 그냥 느낌이 그래. 진짜 여기 왠지 옆에 케첩 입 겁나 많이 뿌려져 있는 샐러드를 같이 먹으면 곁들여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리고 우리 엄마가 옆에서 502잔이요 그럴 것 같은 느낌이잖아. 슈프림인 느낌을 잘 못 받겠다 사실. 마늘 냄새가 좀 나네. 씹을수록 양념이 너무 진국이다. 이게 크림치즈? 크림치즈 다시 한번. 크림치즈 느낌이 진짜 안 들어. 크림치즈 느낌은 거의 안 느껴지거든? 근데 치킨 소스랑 치킨 자체가 치킨의 노린내도 안 나고 기억은 안 나지만 내가 양념치킨을 처음 먹었을 때 이게 양념치킨이구나 그 황홀했던 맛 느낌이 들어. 그때의 감정이 솟아나고 옛날 감성이 엄청 물씬 묻어있는 치킨 양념 같아.
너무 달지 않아?
나는 이런 걸 좋아하니까. 처음 딱 먹었을 때 아, 마늘 냄새 했지만 먹으면 먹을수록 옛날 느낌이다. 크림치즈 치킨이라고 했다면 10점 만점에 한 2점이야. 치킨 자체로만 먹었을 때는 10점 만점에 나는 9점은 주고 싶어. 딱 내 입맛에 맞는 치킨이고 나는 또 시켜 먹을 것 같아.
식은 게 더 맛있네.
응? 만약에 튀김옷이 좀 더 바삭바삭바삭 많이 했다면 덜 질렸을 텐데 따뜻할 때 눅눅한 상태에서 단맛이 좀 더 따뜻한 느낌에서 단맛 양념이 있으면은 맞아, 금방 질릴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하지만 나는 차가울 때 먹어서 해자라는 거. 10점 만점 9점. 야야, 다음에 또 먹자.